자, 대한민국 족구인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부자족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이십 회 충청북도지사기 자, 충북 일반부 이 일차 충북 일반부 사 강전 경기입니다. 증평인삼 대 충주애플, 충주애플 대 증평인삼의 자, 사 강전 준결승전 경기 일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내 일부 십육 강 경기 구 코트 스파크청, 대소청, 대소청, 스파크청 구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충주 애플의 서브입니다. 네, 안테나를 넘어갔다는 판정이 나왔죠. 자, 선취점 충주 애플이 올립니다. 자, 일 대 영 충주 애플 리드. 자, 리시브 불안했고요. 자, 이수동 킬러 네트에 걸립니다. 자, 애플이 한 점 더 앞서 나갑니다. 자, 이 대 영 충주 애플 리드. 자, 애플 서브. 자, 발코 공격 나가면서 자, 애플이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자, 삼 대 영 애플 리드. 자, 애플의 서브. 자, 가운데 툭 눈볼 성공하면서 자, 증평인삼이 한 점으로 올라갑니다. 자, 삼 대 일 애플 이 점 리드.
이것도 모르겠는데?
자, 인삼의 서브 좋았고요.
관내 일부 십육 강 경기 칠 코트 의림홍, 비봉, 비봉, 의림홍 칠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아웃됩니다. 자, 인삼이 바짝 쫓아갑니다. 자, 삼 대 이 애플 일 점 리드. 네트에 걸리면서 애플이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사 대 이 애플 이 점 리드. 자, 애플의 서브. 자, 수비 좋았고요. 자, 터치아웃 되면서 애플이 한 점 더 올라갑니다. 자, 오 대 이 애플 삼 점 리드.
저기, 저기 도협회장기랑 도지사기는 출전 금지. 자, 애플의 서브 좋았고요. 안축 공격, 자, 수비 잘 받아놨습니다. 애플의 안축 공격, 자, 차수비 팔 됐고요. 자, 다시 넘깁니다. 나이스 플레이. 자, 안축 성공합니다. 자, 인삼이 한 점 더 올라갑니다. 자, 오 대 삼 애플 이 점 리드. 자, 라인 들어갔습니다.
일 번부 준결승 사 강 일 코트 의림 건강삼아 건강삼아 의림 일 코트에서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안축 좋았고요. 네트에 걸리면서 실점합니다. 자, 충주 애플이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자, 현재 스코어 육 대 삼입니다. 자, 애플의 서브 좋았고요. 자, 네트를 넘기지 못합니다. 자, 인삼이 한 점 더 올라가 봅니다. 자, 육 대 사 애플 이 점 리드. 자, 인삼의 서브. 애플, 자, 발코 공격 아웃 판정 나옵니다. 자, 하리심 들어갑니다. 자, 아웃 판정. 자, 인삼이 한 점 더 올라갑니다. 점수, 점수, 심판 점수요, 점수.
자, 인삼의 서브 좋았고요. 발포 공격 네트에 걸립니다. 자, 점수가 다시 한 점 더 벌어집니다. 자, 팔 대 오 애플 삼 점 리드. 자, 네트에 서브가 걸립니다. 자, 인삼이 한 점 더 올라가 봅니다. 자, 팔 대 육 애플 이 점 리드. 인삼의 서브.
이거 중요하다. 형원이가 저기로 갔어?
아, 세터 수비 좋았고요. 자, 킬러가 띄워줘 봅니다. 다시 넘기고. 자, 애플의 공격. 다시 넘깁니다. 나이스 플레이. 아, 들어갑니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자, 안축 공격. 자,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자, 애플이 한 점 더 도망갑니다. 자, 현재 스코어 구 대 육. 애플 삼 점 리드.
십사 대 십사야. <laughs> 야, 재밌다. 여기 네 개야. 누가, 누가 이길까? 둘이 하고 네 개야. 누가 이길까? 네, 네.
자, 애플의 서브.
나이스!
자, 안축 비각 공격. 자, 킬러가 대놨는데 넘기질 못합니다.
오! 야, 진짜.
자, 십 대 육 애플 사 점 리드. 자, 애플 서브 좋았고요.
논다, 논다.
자, 토킥. 아, 세터 수비 좋았고요.
결정적, 결정적 때 비트 그때 차.
자, 비각 공격 성공합니다. 자, 애플이 한 점 더 앞서 나가 봅니다. 자, 십일 대 육 애플 오 점 리드.
결정적 때 저거 찬다. 결정적 때
자, 안쪽 공격 나갑니다. 자, 인삼도 한 점 더 올라가 봅니다. 자, 십일 대 칠, 애플 사 점 리드.
관내 일부 십육 강 경기 십 코트 디엠혁신 백, 디엠혁신 청, 디엠혁신 청, 디엠혁신 백, 십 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볼 다시 넘어왔습니다. 자, 인삼의 찬스. 아웃됩니다. 자, 애플이 한 점 더 올라갑니다. 자, 십이 대 칠, 애플 오 점 리드. 자, 애플의 서브. 자, 발랄 페인트. 수비 했지만 아웃됐습니다. 자, 인삼도 한 점 더 올라가 봅니다. 자, 십이 대 팔, 애플 사 점 리드. 자, 인삼의 서브. 자, 비각 공격 잘 잡았습니다. 자수비. 자, 애플의 A 공격 성공합니다. 자, 애플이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자, 십삼 대 팔, 애플 오 점 리드.
다시 한번 모르네 이 멘트가. 뭐라지? 이 멘트 뭔지 알아? 아웃 해버리고 이제 이제 이야기하네.
자, 애플의 서브. 자, A 공격 성공합니다. 자, 인삼이 한 점 더 올라가 봅니다. 자, 십삼 대 구, 애플 사 점 리드.
자, 인삼의 서브. 자, 인삼이 한 점 더 득점합니다. 자, 십삼 대 십. 자, 점수차는 다시 삼 점 차로 좁혀듭니다. 자, 애플 삼 점 리드. 자, 인삼의 서브. 자, 앞에다 톡 놓는 공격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매치 포인트입니다. 십사 대 십, 애플 사 점 리드 상황. 자, 애플 한 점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애플의 서브 아웃됩니다. 자, 인삼도 한 점 다시 올라가 봅니다. 십사 대 십일, 애플 삼 점 리드. 인삼의 서브 네트에 걸리면서 이렇게 첫 세트가 끝납니다. 자, 충북 일반부 사 강전 애플 대 증평인삼의 일 세트 경기 십오 대 십일로 자, 애플이 일 세트를 가져갑니다.